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꽃사슴 장민호가 와인에 빠졌습니다. 장민호는 십일 일 공개된 장윤정의 와인주락에 출연해 재치있는 입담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펼쳤는데요. 장민호는 평소에 술을 잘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들어 와인을 조금씩 먹는다고 밝히며 와인주락의 녹화에 임했습니다. 지난번 예고편을 보면서 궁금했던 모든 것이 이날 영상을 통해 공개되었는데요. 예고편에서 장민호가 화장실 가서 마셔야 된다고 말해 놀랐었는데요. 이것은 장민호의 술버릇이 아니라 변비에 좋은 푸른 주스 이야기였습니다. 오해할 뻔했습니다. 장민호는 모든 가수들의 꿈인 첫 단독 콘서트에 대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장민호는 저는 성격이 금방 포기하는 성격이 아닌데도 이 콘서트는 어느 순간 포기하게 되더라. 내 인생에 콘서트는 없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콘서트를 하는 때가 오게 되더라. 처음 포스터를 봤는데 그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고 전했고, 첫 콘서트 첫 무대에서 시작 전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데 아래는 컴컴하고 위에선 관객들의 소리가 들리는 상황이었다며 찡하고 올라가는데 온통 전체가 다 흰색이더라. 그때 포기하지 않길 잘했구나라고 생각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자신의 이름을 건 토크쇼를 진행하는 것도 꿈이라고 전했는데요. 요새 엠씨를 하면서 사람들 이야기를 듣는 게 좋고 또 그런 이야기를 통해 많이 배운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장민호의 연기에 대한 생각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장윤정이 팬분들이 연기했으면 하고 바라시지 않느냐 질문에 장민호는 그렇게 바라시더라고요 라고 답했고, 장윤정은 제일 힘들었던 연기에 대해 물었습니다. 장민호는 예전 단역으로 연기를 했던 추억 속으로 빠져들었는데요. 장민호는 바로 사랑과 전쟁이었다고 말하며 첫 씬이 옷을 추스리고 여관을 도망가는 씬이었다고 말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어 추억 소환은 계속되었습니다. 장민호는 위기 탈출 넘버원 때 여름 특집으로 촬영을 했는데 계곡 다이빙 사고로 죽는 씬이었다며 바위에 머리를 부딪혀서 죽어야 되는 장면이라 사람들이 몸을 잡고 들어서 보신각 종 치듯이 바위에 머리를 부딪혀서 연출했다며 힘들었던 상황을 전했는데요. 실감나게 해야 해서 몇 번을 하느라 힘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장윤정은 그런 힘들었던 일을 다 겪어냈기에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라고 위로했습니다. 와인도 한 잔 마시고 재밌게 토크도 하고 또 노래도 부르는 사이 녹화는 끝났고 장민호는 깜짝 놀랐는데요.
맛있는 와인에 재밌는 이야기, 그리고 춤과 노래까지 모든 게 완벽한 와인주락 장민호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머지않아 꼭 장민호쇼라는 타이틀을 걸고 토크쇼를 진행하는 그날이 오길 바라고 또 기대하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